수가코다 브이로그.
오늘은 구름이 아주 잘 보이는 거야. <gasps> 영준아, 달 봐봐. 대박. 보여. 오.
9시 반이네?
어.
운동하고 올까?
운동하고 오자.
어?
운동하고 오자.
아니야, 오늘 운동 쉬는 날.
아니야. 운동해. 어차피 오늘 하면은 팔 어깨 정도 하니까 저거 필요 없잖아.
가슴 하는 날이야. 가슴이.
아, 응, 응.
아니, 그거 없이도 항상 운동할 수 있긴 하죠. 장비 없이도.
Let's go.
네.
아니야, 오늘 엄청 많이 자서 괜찮아. 오늘 일어났을 땐 진짜 큰일 난 줄 알았거든. 아, 일어났을 때 뭔가 너무 아픈 거야. 그 몸이 진짜 잘못된 줄 알았어.
<laughs> 아, 머리 오늘 하루 종일 안 감아서.
머리 너무 귀여운데? 오히려 뒤에가 눌려가지고 딱, 아, 더 깔끔해.
아, 눌려서 <laughs> 더 깔끔해. 그 옛날에 숙이 그 BY 머리 이런 거 알아?
어. 아, 맞아, 맞아. 그 엄지손가락 머리.
이런 그런 거 같아.
아, 그 느낌?
오니기리.
좋지. 아, 언니 귀엽네.
그 BY 머리 근데 샵 가서 2시간 동안 한 머리다.
아, 진짜.
빛번짐. <laughs>
나는 핸드폰을 손에 계속 잡고 있어, 안에서.
핸드폰을 잡고 있을 필요까지는 없는데, 그러니까 좀 뭐라 그러지?
어, 어, 어,
주머니에 넣으면 주머니에 있다 이걸 인지하고, 그리고 나는 개인적으로 공간을 옮길 때, 문을 지나갈 때 한 번씩 만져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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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 내가 여기 카페에서 나왔어 방금.
어,
놔두고 왔나? 핸드폰 만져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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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지갑 만져봐. 그 정도만 해도 잃어버리진 않는데, 숙이는 어디서 잃어버렸지 하면 갑자기 이틀 전에 넣어놓은 잠바 주머니에서 나오잖아.
<laughs> 아, 아, 맞아, 맞아.
그건 좀 문제다.
<laughs> 맞아요.
이틀 동안 잃어버렸던 거잖아.
어, 진짜 더듬어.
그러니까 지금 이러고 있다가 내가 땅바닥에 뭐 떨어뜨리지 않는 이상은 안 잃어버리는 거잖아. 어디 있어? 잘 있어? <laughs> 이제 <laughs> 어제 핸드폰 이슈 이후로
아, 아, 잃어버리고 나서 진짜 홈쇼여가지고.
괜찮아. 무서울 게 하나도 없어 나랑 있으면. 그지?
응,
어? 싸움이 나면 내가 다 지켜주고, 어제같이 사기꾼 연루되면 내가 말발로다가 그냥 경찰관님들까지 해가지고 포섭해서 우리 팀으로 만들어버리고.
어, 어. 근데 나였으면 진짜 그냥 10만 원 줬을 것 같아.
아, 줬겠지. 근데 아, 줘도 되는데,
어버버 하다가. 그러니까 줘도 되는데 너무 거짓말을 많이 하잖아.
아니 내가 내 판단하에 아 그래 그냥 10만 원 주고 먹어라 하고 주는 거랑, 숙이가 그 어리버리한 애 한 명 못 이겨서 더 사기당해서 더 어리버리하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주는 거랑 다르다고.
어, 어, 어. 근데 그것보다 그냥 저거 다 cellular랑 와이파이랑 블루투스 다 꺼놓은 게,
그게 원래 그렇게 하겠지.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사기긴 한데 애매한 거지.
어, 어,
걔는 이제 찾아주면서 돈 받을까 뭐 어쨌든.
어, 아니면 그냥 중고로 팔까?
그러니까 막차 막차.
와, 어, 잘 뛰어.
근데 본인 물건을 일단 애초에 잘 간수를 하고, 그러니까 누가 훔쳐갔어.
맞아, 맞아.
그럼 내가 가만히 안 놔두잖아.
어, 강남을 밝혀주는 교보타워. 어, 머리가 아주 멋있어요.
<laughs>
어, 잘 <laughs> 아, 없어.
오늘은 원래
짐박스. 아, 깜짝이야.
I was bored by the shit, made a billion. Now fuck that bitch, I need breathe. Now fuck.
신기록.
좋았어. 오늘은 구름이 아주 많은 날이야.
<laughs> 그런 좀 없던데요.
구름이 아주 많아.
<laughs>
구름이 너무 많아서 하늘 한 점 안 보이는 날이야, 오늘은.
그래서 유행하는 럭킹 다이어트라고
<laughs> 20kg?
20kg 빼고 그냥 걷는 다이어트를 할까 했지.
<laughs>
근데 난 사실 매일 하고 있었어.
강준이가 그만큼 부지런했단 증거야.
<laughs> 뭘 부지런히 하루 종일 자다가 헬스장 한번 갔다 왔는데.
<laughs> 먹는 게 부지러울 수도 있지. 뭐든 다 대단한 거야. 소음과 먼지를 같이 단속하는.
그러니까 소음은 죄송한데 조용히 해주세요 이렇게 하잖아. 먼지 단속은 죄송한데 지금.
응. 갈아 끼웠어.
아 그러네.
쟤네 약간 그 슬로건 나이키 따라한 것 같지 않아?
널 믿어. 아, you got this.
You got this.
<laughs> Just do it.
Just do it.
You can do this. I can do it.
이게 얼마나 파급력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다 그렇게 따라서 하려고 그러겠어.
You got this.
You got this. You got this.
숙이 마라톤 뛰어본 적 없지?
아싸. 나 마라톤 저거 한 적 있어.
하프 마라톤이 10km잖아.
저거. 도우미. 마라톤 도우미.
아니 그러니까 내가 <laughs> 도우미는
이틀 동안 도우미 했었어.
잘했어요. 근데 도우미도 도움인데 마라톤을 한번 준비해서 뛰어보는 것도 좋겠다.
응.
왜냐면 마라톤이 진짜 자주 열려.
아, 응, 응.
추울 때도 뛰어 사람들이. 근데 하프 마라톤은 그냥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짐 들고 뛰어도 뛸 수 있는 가벼운 수준이야.
진짜? 아, 응,
여기 하프 마라톤을 뭐 예를 들어서 천천히 이렇게만 뛰고 들어와도 1시간 안에 들어오거든? 기록을 뭐 50분 뭐 이렇게
세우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시도해보자.
그냥 재밌게 우리 해냈다 이런 거니까 뭐 1시간이 걸리든 1시간 반이 걸리든 천천히 뛰자는 거지.
응. 좋았어. We got this.
5km를 진짜 빨리 뛰면 한 24분 이럴 거거든?
어,
내가 그냥 천천히 바깥에서 조깅하고 뛰고 오면 5km를 보통 30분 정도 걸려.
어,
근데 약간 힘들 정도로 뛰면?
어.
내가
우리가 예전에 3.5km가 한 18분 정도 걸렸을걸?
숙이
5km를 15분 이내로.
3.5km가 아니라 2.5km예요. 한 바퀴가.
그래?
거기 2.5km를
그러면은 영준이가 보통 빨리 뛰면 12분 걸린다 했거든.
한 바퀴?
어, 그때,
근데 그때 막 20분 걸렸을 거야. 왜냐면 우린 뛴 게 아니라 그냥 살짝
맞아, 멈췄다가 걸었다가.
제자리 걸음
그러면 18분 맞겠다.
막 그런 식으로 했는데 숙이가 죽을라 그랬어.
어, 맞아, 그때.
근데 그 페이스로 뛰면 1시간 반이야.
어. 근데 지금으로 따지면은 조금 더,
그리고 애들이 러킹 해봤자 막 1시간, 2시간 막 이런 정도 하더라고.
우리 맨날 하는 거잖아.
더 하죠. 숙이랑 난 계속 짐 들고 다니는데 숙이야 몸이 가볍지만.
맞아. 대단해. 멋쟁이.
<laughs> 겨울에 몸을 좀 무겁게 옷을 입고 다니는 것 자체가 나 옷이 꽤 무겁더라고.
응. 아, 나 진짜?
옷만 한 5kg 돼.
응?
나 몸무게 잴 때 보면 잠바랑 이런 거 저번에 다 입고 들어갔을 때 재니까 막 108kg 이러더라고.
아, 5km면 거의, 어,
잠바랑 이런 거 다 벗으면
104, 105 정도 돼?
바지랑 이런 게 겨울옷이 두껍잖아.
응,
어제 재보니까 103kg였잖아.
응,
지금 2kg 정도 빠진 거죠.
응, 맞아.
근데 빠지고 있으니까 근육량이 확 줄더라고. 원래 딱 뺄 때 근육량이 줄고 찌울 때 근육량이 좀 높게 나와.
응,
이게 그 탄수화물을 좀 많이 먹으면 글리코겐 함량이 높아지잖아.
응, 어, 그래서,
근데 지금은 글리코겐 함량이 높을수록 근육량이 막 높게 나오거든.
어,
근데 지금은 글리코겐을 조금 떨어진?
응.
예전보단 덜 먹으니까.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다. 조금 더 집중해서 운동하는 날.
오늘 원래는 등 운동하는 날인데?
응,
솔직히 근데 유산소 하면 또 운동 힘들어서 못하는 스타일 아니야?
아니야.
어?
응,
그리고 오늘 운동을 8시엔 가야 돼요, 숙이야.
응, I know.
아,
너무 행복해요. <laughs> 너무 행복해요. <laughs> 너무 행복해, 그치?
숙이야, 최근에 내가 좀 이쁘다.
어, 그치.
들어가 봐, 숙이. 내가 찍어줄게.
응.
들어가 봐.
근데 외국인들이 진짜 많다. 커피. 오늘도 디저트를 먹으려고 작당모의 중이에요.
와, 와.
아니, 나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좋았어, 기분이.
아, 맞아. 마틸다에도 나오는 케이크 같다. 지금 이제 눈 말고 비가 오는 날.
따뜻하다는 거지.
새벽에 나온다.
여기도 좋은데 집. 여기가 주차 공간이 좋아가지고.
여기 딱 봐도 와, 주차가 미치긴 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 근방에서 제일 좋은 빌라고 여기가.
주차. 아,
그리고 여기 놀이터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이쪽에서 방이 있었는데 내가 왜 여기 안 산 줄 알아?
아, 산책하기도 편하고. 왜?
심지어 집도 싸.
왜?
아빠 가게에서 조금 더 멀어져서.
아,
밤에는 어차피 아무것도 안 보여요, 수기야.
응. 나무에 물이 맺혀 있어. 이렇게 기록 남길 수 있으니까. 그래도 한 1시간 안 되게 산책했네. 오늘도 구름이 엄청 많다.
안 찍어.
왜요?
어제 것도 뭐 찍어서 아무것도 안 하네.
나 편집하고 있거든? 3, 4일 몰아서 올리면 되지. 딱 엑기스만 뽑아가지고. 우리 장염 때도 그때 얼마나 재밌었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든 편집을 한 거지, 수기가 해봐. <laughs>
여기가 그 예전에 명품 가구거리였는데
지금도 명품 가구거리.
뭔가 문 닫은 데가 많은 것 같아.
오늘 일요일이어서 문을 닫은 거지.
아,
닫지만 여긴 절대 안 망하는 길이야.
하나만 팔려도 되니까?
아니, 그냥 애초에 부자들이 하는 사업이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 있는 거 자체만으로도 한국에서
어. 제일 잘 나가는 애들만. 앞머리가 점점 짧아져.
접수하는 게 아니라 뭐 떼러 왔어요.
아, 서류요?
네.
성함이랑
서류도 다 떼고.
오늘 할 일 끝?
No!
<laughs>
운동이 남았어. 하지만 그 전에 카페를 가겠다.
운동하지 마. 어제도 안 했잖아.
싫어!
어제 안 했잖아.
그거는 나 집안에서 할 일이 있어서 그런 거야.
여기야?
어, 응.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야?
응.
어디?
저, 하늘 나왔다.
우와.
어디?
까치가 저 나무까지 물고 있어.
어, 우와, 우와, 집 짓고 있어.
여기에다가 집 지었네.
저기 있다, 집이. 헐, 집 짓는 거 처음 봐.
어머.
나무까지 방금 엄청 큰 나무가지인데 멀리서 들고 왔어.
어. 아니, 너무 대단해. 와, 너무 기특하고 대견해.
하는 건데 나무가 없으니까 전봇대에다가.
<laughs> 응. 저기 저 딱 봐도 예쁜 거 보여?
담배 냄새 나냐? 아, 그래 또 담배 씨. 피고 저 자식. 아니 그 길에서 막 길뻥하면 안 되지. 뒤에 사람들 걸어다니는데.
맞아.
Hey yo, everybody think they fly now, but ain't nobody flyer. You ever cooked a half a brick in the air fryer?
어.
가운데가 의자가 꽤 괜찮더라고.
어.
오. 이렇게 중간에 정원이 있어.
야, 귀엽다.
생각보다 사람이 많네?
어, 주말이니까. 여기 집 놔두고 커피 시키고 기다리면서.
응.
어.
너 정말 크다.
일로 와봐.
응. 응.
Back in the days on the boulevard I landed, we used to kick routines and the presence was fitting. It was I, the abstract.
레오야 뭐해? 레오야 뭐해? 어? 영준아. 여기에 설탕 하나가. 난 어렸을 때
오, 수기야.
나쁘지 않아?
생각보다 맛있는 커피집.
ASMR. 각설탕 매직.
작업하기는 나쁘지 않네, 분위기가.
응. 어?
풀도 많고.
오.
어, 날개다. 저기 겨드랑이에서 나온, 어, 겨드랑이.
어. 움파, 움파, 두파티, 티.
<laughs>
이것도 한번 마셔봐. This is for you.
아, 근데 여기 커피만 먹어봐도. 아, 그렇게? 아, 이런 내용이 뭔데? 썸네일 제목이 뭐야, 그래서. 어? 이렇게 하고 뭘.
숙이는 영준이 너무 사랑해.
기분 좋지. 수기가 우리 집에 와서 처음으로 청소해줬는데.
어?
<laughs>
어? 어?
정보 유출. 저 뒤에 한번 봐봐. 졌으니까. 벌써 해가 졌네.
오늘은 아이디어가 마구 샘솟는 날이었다. 파이팅. 뚠뚠뚠뚠뚠뚠뚠뚠. 뚠뚠뚠뚠뚠뚠뚠뚠. 아이야. 아이야, 아이고. 맛있어? 여기까지. 삼성인 줄 알았는데 삼정. 우선 나는 킨 아망인 줄 알았어. 맛있겠다. 근데 걸어오다 보니까 거의 다 왔어 벌써.
우와, 진짜 불러니까
방금 소리?
봤어? 찍혔어?
어, 뒤에 찍히긴 했어. 아, 불법 유턴이었구나.
여기에서 돌아와 있잖아.
아, 앞에까지 가기 싫으니까 그냥 유턴했구나.
아니 그냥 차 안 오니까.
아, 근데 조심해요.
<laughs> 빨리 들어가시오. 수건 여기까지.
공사 현장처럼 해놓는.
이거 그냥 공사를 하다 만 거야. 저기 떨어져서 운동하다가 죽여버려. 5개 더. 하나, 둘, 네. <laughs> 죽여버려. 죽여버려. 좋았어.
아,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아, <laughs> 무슨 아이디어? 무슨 아이디어?
아, 디자인 어떻게 했지 방금 생각났어.
무슨 아이디어? 아, 오케이.
응.
웜업. 내일 하체야.
I pilot with me and my friend. She's a 10, I's a 10. Shut down the city, won't see us again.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앉아가세요.